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은 소송에서 SEC를 정신없이 몰아치며 좋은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흐름은 핵심이 되는 힌먼스피치 이메일도 곧 공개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소송 승기를 계속해서 굳혀가고 있죠. 리플은 이런 소송 소식 외에도 시장에 끊임없이 발을 넓혀가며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리플의 소송 외적인 시세 분석과 최신 이슈에 대해 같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시세 분석부터 말씀드려보자면 암호화폐 분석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황소는 XRP를 8월 0.39달러에 오버헤드 저항위로 밀어올린 데 실패했습니다. 이는 8월 9일에 가격을 21 EMA 아래로 끌어내린 약세들의 강력한 매도를 이끌었습니다. 그래도 일부 긍정적인 점은 황소가 8월 10일에 하락을 매수하고 가격을 22 EMA 위로 다시 올렸다는 건데 매수 세력이 0.39달러에서 0.42달러 사이에 저항 영역 위로 가격을 올리려고 다시 시도하고 있습니다. 만약 성공한다면 XRP USD 쌍은 0.48달러로 나중에는 0.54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 가정과 반대로 가격이 오버헤드 저항에서 하락하고 50일 SMA 아래로 떨어지면 며칠 동안 이 쌍이 0.30달러에서 0.39달러 사이 범위를 유지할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죠. 상방 하방이 전부 열린 모습으로 황소의 매수세가 몰려 0.39달러 돌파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되겠네요. 간단한 시세 분석을 마치고 다음은 리플의 최신 이슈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리플랩스가 현재 궁지에 몰려있는 암호화폐 대출 서비스 업체인 셀시우스 인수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앞서 셀시우스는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에서 70% 이상 폭락하고 테라 루나 사태로 시장이 흔들리며 보관 계정에 보관된 디지털 자산, 대출, 비트코인 채굴 사업, 회사 자체 셀 토큰, 셀시우스가 보유하고 있는 은행 현금 및 암호화폐가 포함되며 엄청난 손실을 입었습니다. 이에 버티지 못한 셀시우스는 파산보호를 신청하기도 했었죠. 현재 리플은 사업 확장을 위해 인수합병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고 있는데 최근 리플랩스의 대변인이 셀시우스의 자산이 우리 사업과 관련이 있는지에 관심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셀시우스 인수 여부에 대해선 즉답을 피했지만 회사를 전략적으로 확장하기 위한 인수합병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고 있다라고 덧붙이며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 셀시우스의 기반이 상당히 약해진 상황이긴 하지만 셀시우스가 큰 타격을 입었기에 리플이 저점 매수라는 느낌으로 인수합병 제안을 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 리플과 협력한다면 그간 쌓아온 셀시우스의 금융과 관련한 거의 모든 분야에 XRP를 접목시킬 수 있기 때문에 상당한 호재로도 작용할 수 있어서 매우 기대되는 소식이었네요. 다음으로는 8월 초 리플의 에스크로 계정에서 10억 XRP가 잠금 해제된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XRP 가격에 대해 걱정했던 것에 대한 답변이 나왔습니다.
리플의 계정에 담긴 XRP가 유통되고 있는지와 그렇지 않은지 여부에 두 가지 경우를 두고 여러 가지 논의가 펼쳐졌는데, 이에 리플 CEO, 엔지니어링 이사, CTO를 포함하여 여러 가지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먼저 엔지니어링 이사 닉 부갈리스는 전체 토큰 제공에 XRP 에스크로를 포함하는 것에 대한 질문에 대한 명확한 대답은 없었지만 포함하는 쪽으로 기울고 있다고 사용자의 질문에 처음으로 답했습니다. 또한 엔지니어는 문제를 해결하고 XRP의 전환을 명확하게 하는데 단호한 입장을 보여줬죠. 또한 최고 개발자인 티파니 헤이든은 에스크로 계정에 XRP를 판매할 수 있으며 누구나 비슷한 방식으로 토큰을 잠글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다음 최고 개발자인 맷 해밀턴은 기술적으로 차단된 XRP와 라이트닝을 통해 전송된 비트코인의 차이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리플 개발자에 따르면 라이트닝 거래에서 차단된 모든 비트코인을 제외하면 BTC 공급이 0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리플 CTO 데이비드 슈워츠가 대화에 참여하여 에스크로된 XRP는 순환할 수 없지만 라이트닝의 BTC는 부채 형태일지라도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에는 여전히 차이가 있다고 말했죠. 주제 자체가 상당히 주관적이기에 대화의 최종 결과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답변 내용이 결과적으로 XRP 가격 하락에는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할 것으로 생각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어 홀더 입장에서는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XRP가 시바이누 아발란체를 포함하여 전세계 6천만 개 이상의 기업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겠다는 소식과 더불어 바이낸스의 최근 게시물에서 XRP가 EVM에서 지원될 것이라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리고 XRP가 바이낸스 카드의 결제 수단으로 추가되었는데 현재 바이낸스 카드는 카르다노, 폴카닷, 비트코인 등을 포함해 14개 암호화폐를 지원하고 있죠. XRP가 전 세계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건 알았지만 6천만 개라는 숫자를 들으니 정말 엄청난 생태계를 꾸리고 있구나 생각이 들면서 EVM 지원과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 카드에 추가되어 XRP 유동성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최근 리플 XRP의 여러가지 이슈들을 알아봤는데, 먼저 셀시우스를 인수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빅 이슈로 만약 이루어지게 된다면 여러 분야에서 리플의 세계관이 어떤 식으로 어떻게 확장될지 기대되고 있고, 더불어 에스크로 물량에 대한 홀더들의 걱정을 덜어주는 모습과 바이낸스 카드를 통한 리플의 유동성 확보 소식까지 호재 소식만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현재 상위 탑10 10개의 코인 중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게 리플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 앞으로가 훨씬 더 기대되는 리플 매우 좋게 평가한다는 점 말씀드리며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